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장민호 팬카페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충격 뉴스. 누군가가 돌 던져서 장민호의 집 창문이 깨어졌다. 모두 교체해야 했는데 누가 했을까? 장민호가 다쳤나요? 경찰에게 신고해서 원인 조사 라는 소식의 자세한 내용입니다. 장민호의 매니저 말에 따라 오늘 장민호한테 안 좋은 일이 발생했다. 그때는 오후 네 시경이었는데 장민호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침실에서 아주 큰 소리를 들었다. 그는 바로 들어가서 무슨 일이 있는지 확인했는데 침실의 창문은 다 깨어졌다는 것을 발견했다. 누군가가 그의 창문에 돌을 던졌을 것 같다. 장민호는 너무 당황했고 매니저에게 연락했다. 매니저는 최대한 빠르게 장민호 집에 갔다. 다행히 장민호는 다친 데가 없었다. 그들은 깨진 유리를 스스로 청소했다. 매니저는 이런 것은 안티의 행동이라는 것으로 의심해서 경찰에게 신고하기로 했다. 저희는 계속해서 상황을 업데이트할 것이다. 한편 미스터트롯 이찬원과 장민호가 임영웅에 이어 다이아티비 파트너십에 합류했다. 일월 십이일 다이아티비는 이천이십일 년 막강 셀럽 파트너 라인업을 갖춰 출발한다며 이찬원과 장민호의 합류 소식을 알렸다. 공동 및 자체 제작 셀럽 파트너십을 통해 오리지널 콘텐츠를 강화하려는 전략이다. 기존 파트너 채널인 정동원, 박나인, 한희재, 공소원 등에 이어 장민호와 이찬원도도 합류하며 트로트 분야 콘텐츠도 보다 탄탄한 라인업을 갖추게 됐다. 이 밖에 일상과 취미생활을 보여주며 유튜브 도전을 콘셉트로 한 가수 백지영의 완전 백지영, 배우 문숙이 자유로운 존재로 살게 되기까지 깨달은 비움의 가치와 여유를 시청자에게 전하기 위해 개설한 하루하루 문숙, 환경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알리고 지구 지킴이로서 친환경 신천기를 다룬 이달의 소녀추의 지구를 지켜추, 인생 선배로서 고민상담, 조언, 라이프스타일 등을 다룬 배우 박원숙의 박원숙 채널 등도 다이아티비 파트너십에 합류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